아니, 아, 아 미친. 야, 미친놈이가. 아, 예, 채팅 좀 이거 새로 고치면
시야를 훔치겠어.
어, 대충 대충 후룩샷 꾸럭으로 꾸럭으로 맞추고. 아, 억울해. 아니 미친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게임이. 맨날 마크하고 그러니까 게임이 어려운데.
한심하게.
아 미친. 아, 헤드샷을 너무 잘 맞추는데? 그건 좀 하늘로 보내.
잘 안 보일 거다. 까꿍.
예.
눈을 가려주지.
어? 아니 왜 세이지가 먼저인데. 아니 미... 아니 이겼다. 이 아이소가 타격되었어? 나 감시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<laughs> 나 트레일러를 잘 안 봐가지고. 나 레이나 해야겠다. 레이나. 레이나 내가 보여줄게 님들.
시간이야.
불안정화 개시. 목표 위치는
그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고.
수류탄. 스파이크 설치.
아, 이 미친. 개 못한다 진짜 나.
B에서 적 발견. 이쪽이야.
아 미친 좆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렇게 맨날 공짜 맨날 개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팀 A가 준비됐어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네 상대는 나다.
됐다.
스파이크 확보. 시야를 훔쳐주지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아, 좆대. 아.
벌벌 떨어라. 눈 감으랬지. 눈 감아라.
아. 나 왜 이렇게 못하냐, 나.
벌벌 떨어라. 눈먼 장님이로군.
아씨.
산 시작이다.
일 대일로 겨루자.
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유로 삼십 남았어, 피. 백이십 달았어.
예, 시간은 방송을 해봐야 돼.
시야를 훔치겠어. 잘 안 보일 거다. 기생충 같으니. 스파이크 발견. 무결점 플레이.
재장전 중.
컷!
그거면 충분하게.
오케이.
수비팀 승리. 도망쳐.
아.
조심해. 받아라. 궁극기 준비. 간다. 스파이크 설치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아, 다시 해체. 스파이크 해체. 고마울 거 없어. 간다. 조심해. 조심해.
재장전 중.
받아라.
앞쪽 정찰 중.
받아라.
아, 아, 개망했는데.
무료 수사라.
지나간다.
아니, 왜?
탈출.
처치. 준비 완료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공포를 맞이해라.
어, 됐고, 지지 치고.
공격팀 승리.
아, 몇 분 채웠냐? 오, 오십삼 분 채웠다. 오십삼 분이면은 여기까지 해도 되지 않나.